사람들은 저마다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어떤 이는 부를 쌓고, 어떤 이는 성공을 쫓으며, 또 어떤 이는 사랑을 갈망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깨닫게 됩니다. 물질은 부족함을 채울 수 있어도 영혼의 공허함까지 채워주지는 못하며 인간의 사랑도 기대만큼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말입니다. 신명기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법과 규례가 단순한 의무나 짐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누리도록 주신 사랑의 길잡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말씀을 따라 살라고 하신 이유는 우리가 행복하기를 그 누구보다 원하시기 때문입니다.